지금 이제 찌기만 하면 되잖아요. 된장을 2스푼 정도 풀어요.
아, 된장 풀어야죠.
네. 된장 2스푼 정도 풀고요.
된장 푸는 것까지는 뭐 어느 집이라도 다 된장 풀거든요.
그러면 이제
주목!
잠깐 네, 주목해 주세요.
주목하시랍니다.
대게를 찔 때에 훨씬 더 비릿한 그 맛을 조금 없애주고 그리고 달짝지근한 맛을 입혀줄 재료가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.
잡내 같은.
뭘까요?
죄송합니다. 저 맞출 것 같습니다, 저. 죄송합니다, 저.
네, 같은 생각일 것 같은데?
예.
하나, 둘,
레몬.
아닙니다.
설탕.
아닙니다. <laughs>
대파.
양파.
네, 맞추셨습니다.
우와.
네. <laughs>
양파를 맞추셨습니다.
네네.
대파.
네네.
대파에서 살짝 고민하시니까 양파로.
네네.
아.
예.
바로 양파 들어갔어.
네, 바로 양파입니다.
양파.
네. 양파를 이제 굵게 채 썰어서 좀 이렇게 넣어주면 그 양파 특유의 향이 꽃게 다 입혀지기 때문에 훨씬 맛이 있습니다.
야. 그쵸, 그쵸.
이게 비결이에요.
향도 좋잖아요.
네. 쪄볼까요? 네, 여기에 양파 이렇게 밑에다가 깔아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찔 때 방향이 중요해요. 이거를 피딴 잎 있는 쪽이 밑으로 가도록 이렇게
네네.
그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?
해서 찔 거예요. 약간 비스듬하게.
오.
네.
아까 딴 잎 쪽이 밑으로 가게 놓으시면 혹시 아까 남아져 있는 바닷물 이런 것들도 조금 이제 빠져나오라고
짬 바닷물.
내려가면서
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.
입이 중요하네, 입이.
네, 이렇게 해서 25분 정도를 이제 쪄주겠습니다.
네. 야, 지금 바로 저 국물 떠먹어도 될 것 같은데 냄새가 너무 좋은데.
아우, 냄새가 진짜 좋다.
네.
뚜껑을 열어보고 확인하면 안 돼요?
아, 이거 찌실 때요.
네.
절대로 뚜껑을 열으시면 안 됩니다.
아, 진짜요? 아, 사람 심리상 조금 보고 싶은데.
네.
그렇죠.
그렇지요. 네. 근데요, 뚜껑을 열면 공기가 들어감으로써 색깔을 약간 검붉게 할 수가 있어요. 꽃게 찔 때도 마찬가지예요.
상한 것처럼.
그래서 네, 절대로 뚜껑은
오.
궁금해도 참아라.
열지 마시고 네.
아.
<laughs>
아니, 근데 이 대게가 김원효 씨에게는 굉장히 특별한 식재료이기도 하다고요?
네. 저는 이제 서울 생활한 지 저도 제 인생이 거의 한 반 정도 되는데 올라와가지고 이제 가끔씩 부산 내려가면 부모님 뵙잖아요.
네.
예.
지금 이제 아버님 돌아가셔가지고 어머님 혼자 계시지만. 그럼 이제 늘 부산 내려갔을 때 뭐 집밥도 뭐 먹고 싶곤 하지만 아버지 어머님이 평소에 외식을 잘 안 해요. 그럼 내가 가면 이제 그때 외식하는 날이야. 근데 아버지가 딴 거 드실 때는 그냥 뭐 점잖게 드시는데 꼭 대게 드실 때만 막 이래.
뭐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.
다른 분 같이.
이 대게가 또 비싸잖아요.
비싸죠.
예. 아버지가 아들이 사주는 날 아니면은 잘 못 드시는 거예요. 예. 뭐 제가 용돈을 드려도 뭐 그 아껴, 예.
못 사시지.
그쵸.
그래가지고 이제 아, 이게 늘 내가 가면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허겁지겁 많이 드셨다.
네.
예. 그래서 이제 대게만 보면은 아, 우리 아버지 생각도 나고 아버지가 참 좋아했던 건데 하면서 이제 그렇죠. 예.
아우.